안녕하십니까, 정자나무입니다. 지난 화요일 밤 TV조선에서 발렌타인 특집으로 보내줬던 그 방송에서 우리 유진양이 불렀던 노래 때문에 잠자던 봄을 깜짝 놀라게 깨우지 않았나, 그래서 날씨가 포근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방송 들어가기 전에 우리 유진양을 아껴주고 이뻐해줬던 윤태화 가수 여러분 아시죠? 지난 미투 때 우리 유진양과 함께 한조에서 노래를 불렀던 윤태화 가수, 다가오는 3월 달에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연예인이 아니고 일반인인데 많은 팬들이 응원해주고 또 축하해 줬으면 해서 제가 윤태화 양의 결혼 소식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지난 화요일 방송에서 우리 유진양이 노래하고 춤추고 하는 모습을 보고 또 다른 무엇을 느꼈습니까?
순정을 다 바쳐서 믿었던
어떤 것을 느꼈고 어떤 감동을 여러분 느꼈습니까? 오늘 제가 이 방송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데 너무 시간이 긴 것 같아서 두 편으로 1부, 2부로 나눠서 여러분께 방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진양이 왜 감동을 주고 왜 어떤 부분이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는가 아주 세밀하게, 그러니까 제 방송을 여러분 듣고 우리 유진양의 노래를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은 정말 제가 드리는 말씀과 노래가 어떤 그냥 들을 때와 또 제 말씀을 듣고 들을 때 어떤 느낌의 차이가 있는지 한번 꼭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특별히 표현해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이번에 유진양의 첫 번째 개인 노래로 그러니까 별사랑 가수와 매치해서 불렀던 울면서 후회하네, 이 노래를 들으면서 왜 이렇게 이 노래가 눈시울이 뜨거워질까, 눈물이 날까? 이럴 때 흘리는 눈물은 여러분 눈물의 맛이 단맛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슬퍼서 우는 맛은 짠맛이고 기뻐서 흘리는 눈물의 맛은 단맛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혹시 눈물을 흘리신 분이 있다면, 흘리실 분이 계신다면 눈물을 맛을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우리 유진양의 꽃길 그 노래 보니까 200만 뷰가 넘었습니다. 지금 한 210만 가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또 지난 화요일 날 불렀던 우리 유진양의 울면서 후회하네 이 노래가 바로 클린 버전으로 불렀던 노래, 거기에서는 30만 조회가 넘었고, 그 다음에 세로 직캠으로 불렀던 세로로 된 영상이 있었죠. 거기는 한 20만 뷰. 그래서 두 TV조선 공식 채널 두 개를 합하면 한 50 뷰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유진양이 조만간 이번 주 내로 오늘 뭐 2, 3일 내로 100만 뷰가 나오지 않을까. 또 여러분 100만 뷰 만드는데 또 동참을 해 주시면은 참 좋겠다. 우리 팬의 도리가 아닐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저도 참 이번에 이 유진양의 방송 끝나고 울면서 후회하네 이 노래를 엄청 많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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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또 듣고 싶은 그러한 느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울면서 후회하네 이 노래가 바로 주현미 선생님의 1985년도에 발매된 노래입니다. 그런데 이 노래 가사가 보면은 이미 헤어져서 두 번 다시 만날 수 없는 사랑에 대한 애절함, 간절함, 그리움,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으면서 다시 그 사랑을 내가 만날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함께 할 수 없는 이미 모든 것이 추억으로 남아있고 노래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애절한 마음을 담아서 부른 노래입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유진양이 불렀던 그 어떤 노래도 많은 감동을 주었지만은 이번에 업그레이드된 또 다른 감정을 우리에게 전달해주는 천재성을 가진 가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전유진 양만의 어떤 독특한 아우라가 있다. 정말 예술적인 걸 가치를 떠나서 우리 사람이 표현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으로도 만들 수가 없는 유진 양의 독특함, 그것이 바로 전유진 가수의 아우라가 아닐까, 바로 이 울면서 후회하네 이 노래가 아닐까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봅니다.
사랑의 낙서만 남기고 떠나갔네.
우리 유진 양이 불렀던 이 노래가 바로 들어보면은 처음에 나오는 이 반주가 보면은 피아노 반주가 나옵니다. 피아노 반주가 나오는데 그 피아노가 여러분 리듬을 들어보면은 이렇게 굴곡진, 다시 말하면은 파도 치듯이. 그래서 우리 유진 양이 가벼운 리액션으로 이렇게 춤추는 동작을 보였죠. 왼쪽으로 두 번 갔다가 오른쪽으로 두 번 왔다가.
이렇게 하는 모습을 아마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 울면서 후회하네의 리듬입니다. 바로 파도가 출렁출렁 추는 듯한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이 노래를 만든 작곡가 선생님이 발라드 냄새도 좀 나고 또 블루스 냄새도 좀 나고, 그래서 이 노래가 바로 약간의 어떤 재즈 분위기도 느껴지고 아주 묘한 분위기를 갖고 있는 그러한 노래가 바로 이 울면서 후회하네 이 노래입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저 밑에 저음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성 가수들이 내기가 힘든 저음으로 떨어집니다. 거기에서는 우리 유진 양이 완전 힘을 다 빼고 그렇게 시작하는 모습 여러분 보셨죠? 자, 그래서 이 떠나간 사랑에 대한 그 막연한 그리움과 후회와 있을 때 내가 좀 더 잘해줄 걸, 그래야 한 후회하는 마음을 담아서, 그러니까 요즘 뭐 특히 이래가지고 가족을 잃은 슬픔을 안고 있는 사람들도 많죠. 참 특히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이 노래를 들었으면은 통곡을 하며 듣지 않았을까. 얼마나 간절하고 애절하고 있을 때 내가 좀 더 잘해줄 걸, 그러한 정말 깊은 감동을 가지고 노래를 들었지 않을까. 주현미 선생님도 우리 유진 양의 이 노래를 들으면서 아마 눈물을 흘리지 않을까. 나의 후배가 이렇게 이제 예비여고 1학년생밖에 되지 않는데 이 노래를 어떻게 이렇게 잘 부를 수가 있을까. 완전 작은 리액션에 취했던 그 파도치는 손동작과 같이 이 노래를 그러한 리듬을 타면서 풍 들어갔다가 힘을 줄 때는 줬다가 힘을 뺄 때는 확 빼고 힘을 넣었다 뺐다 이렇게 밀고 당기고 마음대로 노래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우리 주현미 선생님이 아마 모르긴 몰라도 눈물을 흘리면서 그 후배가 불러주는 자신의 노래에 대한 감동을 어떻게 할 줄 몰랐어요. 그래서 유진아, 이 노래 너가 가져, 이렇게 유진 양한테 선물이라도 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그런 바람도 가져봅니다. 자, 이렇게 벌써 50만 뷰를 넘어가고 있는 우리 유진 양에게 그런 행운도 있었으면 참 좋겠다. 우리 주현미 선생님 한번 생각해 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피아노, 인트로 피아노가 반주가 탁 들어가는 그 모습에서 너무 아름다움을 느끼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이 노래 보면은 핵심이 울면서 후회하네, 여기에 많이 있습니다. 1절에도 두 번 있고 2절에도 두 번 있고, 그렇죠. 그런데 처음에
순정을 다 바쳐서
여기는 완전히 힘을 빼고 들어가서 부르다가 그 다음에
왜 몰랐을까
할 때 우리 유진양이 다르게 불렀습니다. 왜, 예 할 때는 밑에 뚝 떨어집니다. 힘을 완전히 빼가지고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을 생각해 두셨다가 나중에 유진양 노래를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왜 할 때 여기 밑으로 쏙 힘을 빼서 내려갑니다. 그래서 거기에 노래를 살짝 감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 그 다음에 중간 후반부에 나오는
울면서 후회하네
할 때 치고 올라갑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어떤 가수들은 보면은 처음부터 가지고 갑니다. 그런데 유진양은 그렇지 않고 네 박자는 비브라토를 없이 네 하면서 깨끗한 소리를 갖고 갑니다. 그 다음에 네 박자는 비브라토를 사용하면서 비브라토를 가지고 갑니다. 그렇게 하는 것. 꼭 요 부분에 여러분 명심해서 한번 다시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